안녕하세요. 즐거운 생각 박태선입니다. 오늘 오대호 항해 다섯 번째를 합니다. 어제 어, 시카고까지 갔는데요. 거기서 이제 마지막 목적지인 번스 하버로 이동을 합니다. 그러면서 우리 배 자습한 것 중에 배마다 승선 정원이 있거든요. 최소 승선 정원이 있는데 그게 얼마나 되나 자료를 한번 확인했더니 선장 포함해서 일곱 명입니다. 원래는. 근데 우리 같은 경우 요리사가 한 명이 추가돼가지고 여덟 명이 탔고요. 여기에 파일럿가 추가돼서 실제로는 아홉 명이 거의 첫 선장 때는 그랬고요. 두 번째 선장 때는 파일럿 자격증이 있었기 때문에 어, 파일럿이 별도로 탈 필요가 없어서 여덟 명이 다녔습니다. 어, 원래 향해사 정원이 한 명인데 바지선을 견인하는 경우는 한 명이 아니고 두 명이 됐고요. 왜냐하면 작업이 많아져서 그래요. 대신 선원은 원래 세 명인데 바지선 견인할 때는 선원 세 명이 선원 두 명으로 바뀌고 향해사 한 명이 향해사 두 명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기관장과 기관사가 있어야 교대 근무를 하겠죠. 둘이 있어야. 근무 시간은 하루에 열두 시간 이내. 이거는 그 아이엠오, International Maritime Organization, 국제해사기구에서 정한 최대 근무 시간입니다. 하루 열두 시간 이내를 하게 돼 있고 일주일에 칠십이 시간 이내를 하게 돼 있는데, 어, 예를 들어서 향해사 한 명인 경우는 선장하고 둘이 교대 근무를 한다 그러면은 하루에 열두 시간 규정 내는 들지만, 어, 열두 시간씩, 어, 칠 일 곱하면 팔십사 시간이 되죠. 그러면 초과 근무가 됩니다. 그래서, 어, 정박 기간이 길지 않은 경우는 향해사가 두 명이 있어야, 아, 이 국제해사기구의 에, 규정을 맞출 수가 있습니다. 번스하버는 이, 여기 해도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 간단해요. 그 시카고처럼 뭐 서너 시간씩, 어, 강을 따라 올라가고 그런 구조가 없습니다. 바로 이렇게 접안을 하면 되는 형태였고요. 어, 이때 바로 귀항을 하려고 그랬지만 기상이 악화돼 가지고, 기상 악화되면은 바지선을 뒤에 끌고 가야 되기, 되기 때문에 일반 배보다는 취약하거든요. 그래서 이틀 정도 대기를 했는데, 어, 그러면 출항하기 쉽게, 어, 반대쪽으로 대놔야 되겠죠. 우리 시-, 어, 집에 들어갈 때 신발 그냥 벗어놓는 게 아니고 나갈 때 편할, 편한 방향으로 반대쪽으로 돌려놓는 것처럼 똑같이 그렇게 했는데, 이때 공기 압축기 문제가 발생해가지고 고생을 했습니다. 이 공기 압축기가 좀 오래돼서 그런지 몰라도 자주 작동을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고민을 했고요.
어, 또 하나 특징은 이 비슷한 양을 하역을 했어요. 근데 밀워키 같은 경우는 세 시간밖에 안 걸렸는데 여기는 거의 뭐 세 시간, 아, 세 시간이 아니고 세 배 이상이 걸리더라고요. 열 시간이나 걸렸는데 아홉 시에 시작한 게 일곱 시에, 그러니까 십구 시에 끝났으니까, 어, 아홉 시, 그 열 시간이나 걸렸죠. 어, 그래서 그 이유가 뭔가 했더니 여기는 노조가 있어서 그렇대요. 그래서 노조가 있어가지고 뭐랄까 좀 많은 사람이 들어와서 좀 천천히 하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어쨌든, 어, 우리하고는 상관없는 일이고, 어, 하역을 끝내가지고 ballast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어, 바지선 같은 경우는 이제 가벼워졌잖아요. 그, 그 압연 코일 갖다가 실었다 싣고 올 때는, 어, 이게 무거웠는데 이걸 다 시-, 다 내리고 나니까 가벼워졌잖아요. 그러면 가벼우면은 이게, 에, 향해하는데 조종성이 좀 떨어지거든요. 그래가지고 다시 ballast를, 에, 넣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최초에 밀워키에 도착했을 때 ballast 한 거를 빼냈잖아요. 그거를 다시 넣고 그 압연 코일, 아, 냉연 코일만큼 그 무게만큼 다시 더 넣은 겁니다. 정확히 얼마나 넣는지는 모르겠어요. 그건 선장이 다 알아서 하기 때문에. 원래는 이거는 향해사 일입니다. 근데 여기는 좀 다른 배들하고 다르더라고요. 어쨌든 이 내용은 제가 두 개 나눠가지고 사백삼십일 번 다음 카페에 정리를 했으니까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이 필요하신 분은 그쪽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오늘도 즐거운 순간 박태선이었고요. 어, 내일도 더 재밌는 내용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